할렐루야.
아멘.
오늘 어린이 주일 아침 예배를 통해 여호와 하나님께 은혜와 사랑과 복을 받을 생명의 말씀은 욥기서 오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을 통해 미련한 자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예수님의 크고 귀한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에 분노가 미련한 자를 죽이고 시기가 어리석은 자를 멸하느니라. 내가 미련한 자의 뿌리 박는 것을 보고 그 집을 당장에 저주하였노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으며, 잠언서 일 장 칠 절에서 십 절 말씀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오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아멘.
내 아들아, 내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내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는 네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네 목에 금사슬이니라. 내 아들아, 악한 자가 너를 깰지라도 쫓지 말라 라는 말씀을 합니다.
아멘.
잠언서 십 장 팔 절에서 십 절 말씀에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명령을 받거니와 입이 미련한 자는 패망하리라. 바른 길로 행하는 자는 걸음이 평안하리니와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드러나리라. 눈짓하는 자는 근심을 끼치고 입이 미련한 자는 패망하느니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으며, 잠언서 십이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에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라.
아멘.
미련한 자는 분노를 당장에 나타내거니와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느니라. 진리를 말하는 자는 의를 나타내어도 거짓 증인은 교유를 말하느니라 라는 말씀을 합니다.
아멘.
말씀을 듣는 여러분, 생명의 말씀을 믿고 지켜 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 형통하고 평강의 복을 받아 누리시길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